어, 늘 s 왔어? 오늘 생일이잖아. g i n g party, singing party, singing party, singing party, singing 일하고 있어 s i n g i 지 어? 왔어? 어, 아, t y <laughs>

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아저씨, 시 돌아가요 뭔데가 너무 좋아 아저씨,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뭔데 주무시면 안 돼요 아저씨 어 네. <laughs> 아, 가볼까요? 게임 금지 아뭔가내꿈꾸는것 같아 <laughs> 그럼요 악몽것 같은데 잠가 그러니까 우리 집으로 갈까? 어. 아, 일단 우리 파티에 초대하자 초기, 어, 따라와 아저씨 바 아.